오늘은 16일차입니다. 어제 했던 배꼽까지 내려가는 호흡을 이제는 허벅지 아래까지 내려가는 호흡으로 연습해 볼게요. 자, 가슴 밑선에서부터 허벅지까지를 코어라고 합니다. 이 코어 근육이 단단해져야지 팔다리를 움직일 때 몸이 틀어지지 않고 중심을 잘 잡아내실 수 있는데요. 드디어 우리가 지금 코어 근육까지 수축하는 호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루마기 휴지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짐볼에 앉아서 호흡 연습을 할 건데요. 짐볼이 아니셔도 의자에 앉으셔서 호흡 연습 함께 하셔도 됩니다. 짐볼에 앉을 때는 양 엉덩이 뼈를 똑같이 눌러주시고요. 꼬리뼈도 짐볼 위에 눌러주세요. 바른 자세와 호흡이 가장 중요합니다. 몸을 스퀘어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요. 다리와 다리 사이에 두루마기 휴지를 넣어주세요. 넣은 상태에서 어제 배웠던 호흡 가로로 벌어졌다가 이때 허벅지도 살짝 두루마기 휴지를 풀듯 내쉬는 숨에 허벅지를 두루마기 휴지를 꽉 조이고 갈뼈도 닫고 입 밖으로 공기가 나갑니다. 다시 들숨 and 날숨. 허벅지를 조이고 배꼽은 뒤로 갈뼈 닫히고 입 밖으로 공기 내쉬기. 이때 호흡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다른 데는 움직이면 안 돼요. 갈비뼈와 배꼽, 허벅지를 조으는 거 외에는 턱과 어깨가 나가거나 구부러지거나 몸이 왔다 갔다 움직이지 않게끔 딱 중심부만 수축을 시켜냅니다. 호흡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내 속에 있던 식스팩이 호흡하면서도 바깥으로 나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럼 저와 같이 호흡을 3번 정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들여 마시는 숨, 내쉬어내기. 다시 코로 숨 들여 마실 때 갈비뼈가 벌어지고 허벅지도 살짝 벌어지는 느낌. 내쉬는 숨에 허벅지 안쪽을 꽉 조이고 배꼽은 등 뒤로 갈뼈 닫고 입 밖으로 공기가 나갑니다. 다시 들숨 and 날숨. 다시 코로 숨을 들여 마시고 들숨 and 날숨. 갈뼈 닫고 허벅지를 조아내기. 옆으로 돌아서 동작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역시 양 엉덩이와 꼬리뼈 바르기. 기역자로 앉는 느낌. 들여 마시는 숨. 마치 풍선처럼 몸이 부풀고 내쉬는 숨. 갈뼈 조이고 배꼽은 쏙, 허벅지 꽉 조이기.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다시 코로 숨 들여 마시고 몸통을 마치 수건에 물기를 짜듯이 공기를 쫙 다 밖으로 뱉어서 몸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